여러분 안녕하세요. 슈가커리어 각설탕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장학금은 서울평화희망 장학금입니다. 해당 장학금은 저희 슈가커리어 장학금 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메인 페이지인 커뮤니티에서도 확인이 가능한데요. 어, 중간쯤 보시면은 장학금 관련된 장학금 공유방이라고 있습니다. 거기 상단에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장학금인 서울평화희망 장학금이 게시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게시물 클릭하겠습니다. 서울평화희망 장학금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일부터 이십일 년 시월 이십구일까지 진행하는 장학금입니다. 김대중 평화센터에서는 인류의 평화와 소외된 이웃의 인권 증진을 위한 노력, 사회정의를 위한 다양한 활동을 실천하고 있는 대학생의 공익활동을 장려하기 위하여 서울장학재단과 함께 어, 장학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해당 공고는 일단은 신청 인원이 총 열 명까지 선발하고 있고요. 최대 장학금은 이백만 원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서울장학재단 학업장려금 수혜자는 선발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교내외 장학금 중복 수혜는 별도로 가능합니다. 지원 대상은 대학생과 전문대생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지원 자격은 서울 소재 대학에 재학 중인 학부생, 대학 생활 동안 인류평화활동, 소외된 이웃의 인권운동, 사회정의활동 등 공익적 활동을 지속적으로 실천해온 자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참고사항입니다. 어, 해당 장학금은 우편 접수 가능합니다. 주소는 서울시 마포구 신천로 사 길 오 다시 이십육 이곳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김대중 도서관 사 층 김대중 평화센터 서울평화희망장학금 담당자 앞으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련된 제출 서류는 공고문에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장학금 자세한 문의는 하단에 있는 연락처인 전화번호로 연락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시면 제가 지금 링크를 걸어 놓은 것을 지금 어, 링크가 지금 안 걸려 있는데요. 해당 링크는 제가 댓글 아래쪽에다가 다시 어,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장학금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다양하고 유익한 장학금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